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어, 그 이 사도행전에서는 어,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은 다윗이 가지고 있는 어, 왕, 왕의 정체성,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꼭 맞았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 왕의 정체성은 오늘날 우리 신앙인의 정체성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예, 그래서 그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그 왕의 정체성은 어, 나는 대리 통치자입니다, 그거거든요. 그것은 어, 통치자입니다 하는 고백과 함께 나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하는 두 가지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을 어, 오늘 말씀에서는 좀 확실히 이해를 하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체성이 뭐냐 할 때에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나의 결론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은 나의 정체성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확실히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까? <laughs> 예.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아직 정체성이 성경적으로 자리 잡히지 못한 거죠. 예. 또 혹은 나는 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의인이 되었다는데 나는 의인입니다 하는 정체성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까? 아, 예수님의 공로로 내가 의인이 되었습니다 하는 그게 확실히 정체성으로 가지고 있냐 이거죠. 아니면 아직도 내가 봤을 때는 나는 아직 죄인입니다. 그래서 내, 내, 나의 정체성의 결론은 아직 예수님 뭐 십자가에 죽었대지만 나는 죄인입니다. 이 정체성으로 가지고 있는 이런 문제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를, 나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느냐 하는 것에 대한 결론이에요. 결론. 그 결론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삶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변화는 이 정체성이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체성은요, 그냥 한 번 들어서 혹은 한 번 감동을 받아서 바뀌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 정체성은 지속적으로 학습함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왕자가 된 어, 거, 거지, 왕자가 된 거지, 이 비유를 많이 쓰더라고요. 어, 거지가 있었는데 이제 왕자하고 신분이 바뀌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거지가 왕궁에 들어와서 왕자가 된 거예요. 그런데 얘가 뭐 밖에서는 물 있으면 벌컥벌컥 마시고 막 이러니까 그 신하들이 손발 씻으라고 갖고 왔는데 그걸 막 벌컥벌컥 마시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상해요. 그러니까 왕자답지 못한 거죠. 왕자답지 못한 왕자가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것이 거지처럼 사는 왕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정말 왕자답게 사는 왕자가 될 것인가, 이게 정체성의 변화를 설명할 때 이 예를 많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정체성이 변화되려면은 보이는 세계는 죄인이거든요. 여전히 나는 사람을 미워하는 게 보이고 사랑하지 못하는 게 보이고 여전히 나는 이기적인 게 보이고, 이게 보이는 세계의 나예요. 예. 그런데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말씀이 나를 자꾸 정리하는 것은 어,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너는 이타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너의 안에는 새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이 있단다. 이런 것들이 성경에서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을 배우지 않으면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학, 배울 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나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이건 난 금시초문이었어요. 아, 하나님 음성 어떻게 들어? 오늘도 제가 중고등부에서 <laughs> 이 말씀 주제로 나눴는데 대부분이 하나님 음성 듣는다 그러면 이렇게 이해하고요. 재웅아, 어, 내가 너를 몽골로 보내노라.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해하고 있더라고요. 나도 그렇게 이해했어요. 예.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뭐야? 그런데 그것을 처음 성경에서, 요한복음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그것이 나에게 도전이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 나도 그러면 하나님께 속한 자, 자가 되고 싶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거기서부터 출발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 듣는 많은 신앙의 서적들을 내가 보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을 만나면 도대체 어떻게 듣는 겁니까? 물어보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학, 배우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에 대해서 이해도 못하고 오히려 지금도 마찬가지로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후부터 나의 삶에서는 정말 구체적으로 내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거든요. 다시 너 그 순간으로 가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삶을 선택할래? 안 할래? 하면 나는 다시 그 순간으로 가도 하나님 말씀 듣는 삶을 선택할 거예요. 이와 같이 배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배우는 것으로만 끝나면 우리의 삶의 실질적인 변화는 일어나지 않아요. 습해야 돼요. 익힐 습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것을 익혀야 돼요. 나는 어, 돈에 있어서 돈에 있어서 하나님이 물질을 공급하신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좀 하나님이 어떻게 공급하셔? 내가 일해서 버는 거지. 어, 내가 이, 이 돈을 많이 벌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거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공급하셔? 난 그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해가 안 됐어요. 예. 그런데 너의 보물을, 또 이게 말씀으로 나에게 다가오더라고요. 너의 보물을, 마태복음에 너의 보물을 하늘 보물 창고에 쌓아둬라. 거기에는 좀과 동록이 도적이 해하지 못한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내게 이해되는 것은 하늘 은행에 네가 이 세상의 은행에 저금하듯이 하늘 은행에 네가 저금하는 생활을 시작해봐라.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그럼 뭐부터 시작합니까? 물었더니 십일조부터 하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내가 막 신앙생활하고 십일조부터 하겠다고 결심하고 난 다음에 들어간 삶이 어디냐면 전도사 생활이었거든요. 전도사 생활할 때 뭐 빨리빨리 사례가 올라가긴 했는데 처음에는 오십만 원 주시더라고요. 그러면 뭐 그때 제가 고시원 생활했거든요. 고시원비 빼고 핸드폰비 빼고 못 빼니까 딱 내 손에 십오만 원이 남아요. 근데 십일조를 거기서 해야 되는 거예요. 오만 원을. 그러면 십만 원 남는 거예요. 그 오만 원이 얼마나 아깝든지. 십오만 원으로 사나 십만 원으로 사나 뭐가 틀려. 어차피 내가 하나님 도움으로 안 살면 안 되는데 그 오만 원이 그렇게 아까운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하늘 보물창고에 물질을 쌓는 삶을 습했어요.
익혔다는 거예요. 네. 그런 다음에 또 그 다음 단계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물질의 삶이 있더라고요. 그럼 또 그것을 또 익혔어요. 그렇게 익히고 익히고 익히니까 정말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삶이 뭔지 알게 되었다. 경험적으로. 이렇게 우리의 신앙의 실질적인 삶이 변하는 것은 배우고 익히는 삶이 우리의 삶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삶 가운데는 이 대리 통치자라고 하는 이 정체성이 배우고 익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뭐 그냥 피피티를 생략하고 제가, 왜냐하면 피피티 다음에 오늘 너무 오래 할 것 같아요. 오래 하는 거 너무 싫잖아요. 저도 싫고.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좀 생략하고 좀 하고 싶습니다. 어, 다윗은요, 처음에 기름 부음 받았을 때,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에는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를 왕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아주 가까이 있는 형제들조차도 기름 부음 받는 장면을 봤거든요. 형제들이 사무엘이 기름 붓는 장면을, 그것은 왕으로 삼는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도 알았거든요. 그렇지만 왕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골리앗과의 싸움에 다윗이 왔을 때에 야, 너 전 여기가 어디라고 여길 와? 이렇게 면박을 줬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군대들은 그 골리앗을 보면서 벌벌 떨고 있을 때, 골리앗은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막 모욕하고 그러고 있을 때에 다윗이 그 마음에 있는 의분으로 어, 사울왕 앞에 가서 고백하는 것이 어, 이 말씀은 봐야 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그러니까 어, 다윗은 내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다 하는 그 정체성을 습하고 있었어요. 평소에도.
제가 제 삶의 예를 어, 뭐로 들면 좋을까? 이, 여기에 맞는. 어, 제가 전도사 시절에는요, 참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 어떤, 특히 어떤 문제가 많았냐면 새벽 기도에 막 그렇게 졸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기도하잖아요. 그때는 조, 꾸벅꾸벅 졸았어요. 그래서 내가 조는 거를 전 성도들이 다 알아요. 예. <laughs> 그리고, 예. 그리고 아이고, 그, 그 예배 시간에 조는 것만으로도 나는 피곤이 안 풀려가지고 이렇게 저 숨어가지고 잤거든요. 자면 또 담임 목사님이 또 청년들 불러가지고, 그때 또 청년 모임을 오전에 했어요. 새벽 기도 끝나고 토요일 날 오전에 하고 뭐 오전에 하니까 또 날 찾아 기가 막히게 찾아와가지고 담임 목사님 <laughs> 부르신다고 그러고 날 깨워가지고 데려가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창고에서 잤어요. 거기는 못 찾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래서 창고에서 곤히 자고 있는데 아침에 권사님이 그 식당 봉사하느라고 창고를 열면서 나를 발견하고 엄마야! 그러고 <laughs> 깜짝 놀랐던 그 뭐 그 정도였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 그때에 나를 얼마나 한심하게 봤을까. 어, 내가 나를 봐도 한심한데 어, 정말 잘려도 아무 할 말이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데 어. 그런데 그때에 내 마음의 한 가지 마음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는 그 한, 한마디 마음은 내 마음에 새겨져 있었어요. 네. 그래서 아, 나 같은 게 무슨 전도사냐, 그만둘까? 이런 마음이 들 때에도 하나님이 내 인생에 이제 마지막으로 불렀는데 내가 스스로 포기하지 말아야지 하는 그 마음으로 그 시기를 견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그 시기를 마무리할 즈음에 바로 선교사로 보내셨어요. 네. 그리고 그 선교지에서는 나를 목사로 대우해 주더라고요. 똑같이 허물이 많고 흠이 많은 사람이 단지 한국에 있다가 몽골로 간 것뿐이었는데, 이 한국에서는 정말 행실도 전도사답지 못했고, 어, 그리고 전도사로 나를 대우해 준 사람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어요.
전도사님 그럼 날 놀리는 것 같더라고요. 나는. 네. 그런데 어, 그 선교지로 갔을 때 그 몽골 성도들은 어, 나를 목사로 여겨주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답게 지어져 간 시기가 몽골 선교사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나의 정체성은요, 하나님이 부르신 자, 그 정체성이 습하여지게 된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또 한 정체성이 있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대리자의 정체성이었어요. 그것은 어, 내가 지금 왕이지만 진짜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담겨 있는 삶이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된 이후에 그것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준 사건이 어, 두 사건이 저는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밧세바의 어, 남편 우리아를 죽인 다음에, 그다음 오늘 뭐 담임 목사님 말씀 중에도 잠깐 언급하셨는데 한 일 년 이상을 자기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깨닫지도 못한 채로 있었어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들어와서 바로 그 죄를 지적하는 거잖아요. 그때의, 그때의 반응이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왕의 자리에 있을 때에 나의 어떤 치부를 팍 찌를 때, 그때에 나의 정체성이 여과 없이 드러납니다. 내가, 내가 왕인데 아무리 선지자라도 예의를 차리시오. 야, 당장 끌어내라. 그런다고 뭐 문제 되고 있습니까? 다 대권이 다 다윗에게 있는데. 그러나 그때에 그가 무릎을 꿇은 것은 진짜 왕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왕의 자리를 올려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인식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인식은 그 사건이 있기 전에 다윗의 삶에서 익혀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치부를 찌를 그때에 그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압살롬의 사건, 압살롬의 사건도 다윗이 대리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거든요. 압살롬의 반역 사건은 어, 뭐 스토리가 길지만 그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이 어, 민심을 다 장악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윗은 나이 들고 늙고 나이 든 그런 노쇠한 왕이 된 그 시절에 이 젊은 압살롬이 민심을 등에 업고 반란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그 반란은 대성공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을 탈환했다 이거예요. 네. 그때에 어, 다윗이 어, 자기를 따르는 몇몇 소수의, 소수의 무리와 함께 도망가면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쭉 넘어가면 여기 있죠. 함께 읽어볼까요? 시편 같이 시작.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아멘. 이 나의 머리를 드는 자입니다 하는 표현이 왕권을 회복해 주는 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예루살렘이 다 탈환되고 어, 또 어떤 자는 그 이름이 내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 막 따라오면서 저주하잖아요. 예. 따라오면서 저주한다는 것은 이제 넌 끝났다. 그거를 나도 아니까 너를 마음껏 저주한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내가 끝났다, 하나님께 구원을 못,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그렇지만 나의 나를 왕으로 다시 복권시켜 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그리하지 않는다면 내가 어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따라 저주하는 자를 부하가 내가 저걸 쳐 죽일까요? 했더니 놔둬라. 어쩌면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나를 책망하는 것일지 모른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의지하는 분, 나의 진짜 왕은 언제 그것이 여실히 여과 없이 드러나냐 하면 나를 밟고 일어서는 반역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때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때에 어, 하나님, 당신이 나의 왕이십니다. 나를 복권시키실 분은 당신이시고, 그리고 나를 내치실 분도 당신이십니다. 그게 대리자의 정체성이에요. 네. 그래서 하나님은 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통치자의 정체성, 통치자의 정체성은 뭐냐 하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정체성이거든요. 하나님이 왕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는 정체성이 나에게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피피티에 잠깐 준비했는데, 아, 어떤 때는 정말 내가 너무 가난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가난하게 느껴지는 게 막 자존심도 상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때에 어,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아버지 아니냐. 마음을 그렇게 가난하게 먹지 마라. 너는 부한 자야. 어, 돈이 없다고 막 그렇게 쪼들린 마음으로 살지 마라. 내가 너에게 지금도 공급해 주고 있지 않냐. 그러니까 쓸 데 있으면 써라. 어, 어, 쓰고 나한테 구해라. 어, 아버지한테 구하듯이. 어, 그렇게 마음을 먹고 부유한 마음으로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이는 그 세계를 보고 나의 정체성을 자꾸 습해서는 안 됩니다. 예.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정체성을 내 삶에서 계속 익혀가야 돼요. 예. 그럴 때에 정말로 나에게서 내가 의지하는 것이 돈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고백을 할 사건을 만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예. 그럴 때 평소에 그 정체성이 익혀진 사람은 그 익혀진 그 정체성이 여실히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하는 이 두 가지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자, 그리고 그것이 삶 가운데서 익혀져서 학습되어 있는 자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란 뜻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계속 걸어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이고, 삼십 분까지 마치느라고 애썼습니다. <laughs> 제가 한 찬양을 골랐는데 어, 이것은 제가 전도사 시절에 헌금송으로 했던 찬양이에요. 그래서 그 시절에 어, 이 찬양, 헌금송으로 불렀던 찬양이 생각나서 여러분 앞에 찬양과 마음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요, 하나님 없이는 나는 살 수 없습니다. 이것을 배우고 익히는 신앙의 길 계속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의 삶을 다윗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이곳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하나님의 권속들 머리 위에와 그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할지어다.